난 지옥에서 온 루시퍼. 너희가 방심하면 언제든 지옥으로 데려갈 거야. <laughs> 무단횡단으로 지옥에!
이번 사고 왜 일어났을까요? 안전한 횡단 요령을 알아봅시다. 도로를 건너는 안전한 방법은 육교, 지하도, 횡단보도를 이용합니다. 신호등이 있는 횡단보도 이용 방법입니다. 보도의 안쪽에서 보행 신호를 기다리고 녹색 신호로 바뀌면 차가 멈춘 걸 확인하고 건너요. 횡단 도중 멈추거나 뒤돌아 뛰지 않고 녹색 신호가 깜빡이면 다음 신호를 기다려요. 신호등 없는 횡단보도 이용 방법입니다. 횡단보도 안쪽 시야가 확보된 곳에서 기다리고 차가 없다면 최단 거리로 신속하게, 차가 있다면 확실히 멈춘 걸 확인하고 건너요. 건너는 중에도 차가 오나 계속 살피며 건너요.